연하치료실은 중추신경과 말초신경의 장애, 근육 질환, 구강 및 인후두 질환으로 발생하는 삼킴장애 환자의 회복을 위해 재활하는 치료실입니다. 작업치료사는 연하치료실에서 환자분들의 특성에 맞게 치료를 진행하고 있으며 신경근 전기자극치료기기와 감각자극, 삼킴에 도움이 되는 근육 운동을 제공합니다. 연하치료를 통해 식사 시 사래, 기침을 예방하고 삼킴의 안정화로 폐렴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Vital stim은 연하재활에서 사용되는 신경근 전기자극치료기기로서 표면 근전도를 이용하여 삼킴 기능에 사용되는 턱 및 목 근육에 특수 패드를 부착한 뒤 미세 전류를 보내어 근수축을 일으키는 기기입니다. 효과는 음식물이 기도로 넘어가는 것을 감소시킬 수 있고 약화되어 있는 삼킴 근육의 감각 자극 및 운동 효과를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. 입운동 감각 자극 치료는 치료사가 직접 환자의 얼굴과 입 안 구조를 직접 자극하는 훈련으로 삼킴에 필요한 감각을 자극시킴과 더불어 환자의 직접 운동을 유도하며 저하되어 있는 삼킴 기능을 증진시키는 치료입니다.